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통해 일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사람으로 오셔서 일하셨습니다. 육신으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모습을 신학적인 용어로 성육신 하셨다고 말합니다. 성육신 하셨다는 의미는 사람 속으로 들어오셨다는 겁니다. 사람의 모습으로 사람들 속으로 들어와 사람과 일하셨고 사람을 위한 일을 하셨습니다. 인간의 눈물, 기쁨, 아픔, 행복, 배신, 죽음 등을 몸소 경험했습니다. 인간의 나약함 속에서 사셨습니다. 나약하지 않은 분께서 나약한 모습으로 사셨다는 것은 나약하지 않으면서도 나약하게 사셨다는 말입니다. 이길 수 있으면서 이기지 않았습니다. 질 수 없는데 져주었습니다. 절대자로서의 인간의 모습으로 인간과 똑같은 시험을 인간의 범주에서 받았기에 신으로서 인간에 대한 완전한 공감을 이루셨습니다. 신이 사람이 되어 신의 위엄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자신의 나약함과 비참하게 죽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다 쓸어버릴 수 있는데도 쓸어버리지 않고 죽음을 선택했습니다. 충분한 힘을 가진 분이 힘없이 죽었습니다. 죽어주면서까지 사람을 구하겠다는 하나님의 의지를 볼 수 있습니다. 죽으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분의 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수치와 모욕과 저주의 십자가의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았습니다. 기꺼이 자기를 드리러 갔습니다. 당신의 죽음보다 우리를 살리겠다는 주님의 사랑이 더 컸다는 말씀입니다. 부끄럽고 창피하고 수치스러운 일을 당하면서도 그것들을 개의치 않았다는 것은 사람을 살리고자 하는 주님의 마음이 얼마나 큰 것인지에 대한 반증입니다. 로마서 5장 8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